네, 안녕하십니까. 1-2강을 바로 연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열대조류연구소의 심용주 박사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클레터스의 번식 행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야생 이클레터스의 번식 행동이 나갈 겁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상당히 흥미로운 게 둥지를 틀고 있는 암컷은 하나인데 그 암컷에게 먹이를 갖다 주거나 옆에서 찝쩍거리는 수컷들이 여럿 있습니다. 심지어 주변의 다른 수컷들이 그 암컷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요. 통상 국내에서 이클레터스는 여성 암컷 중심, 모계 중심 사회이다. 더불어 이클레터스는 수컷 여러 마리가 암컷 한 마리를 모신다, 또는 암컷 한 마리가 수컷 여러 마리를 거느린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이제 이런 것과 연관되는데, 사실은 그거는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저희가 부계사회, 모계사회라고 하는 표현을 쓰기 위해서는 얘네가 어떤 소사이어티를 구성을 해야 됩니다. 근데 얘네는 소사이어티를 구성한다고까지 보기는 어렵습니다. 암컷이 좀 더 지배적인 위치에 있다고 보는 것이 정확한 표현이지 모계 사회라고 보는 것은 적절한 표현은 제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동시에 암컷 한 마리가 수컷 여러 마리를 거느린다고 했지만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암컷은 한 마리의 수컷과 주된 파트너십을 유지합니다. 다만 그 주변에 적게는 한두 마리에서 많게는 13마리까지의 보조적인 파트너십을 유지하는 개체들이 있고, 그 암컷이 낳은 새끼의 90%는 주된 파트너십의 수컷 새끼입니다. 그게 그거 아니냐? 똑같은 얘기 아니야? 그건 아닙니다. 최근에 연구 결과, 누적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들도 어떤 여자가 있으면 그 여자가 평생 동안 낳은 아이의 10%는 혼외 관계에서 온 아이입니다. 혼인 관계를 유지한다는 전제하에. 그렇다고 해서 인간 사회가 난혼제 사회라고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인간 사회는 기본적으로 일부일처제 사회입니다만 실질적으로 조류이건 포유동물이건 그런 형태의 혼외 관계가 많이 일어납니다. 이클레터스 역시 거기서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수컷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컷 한 마리가 암컷 한 마리와만 관계를 하는 게 아니고 이 메인이 되는 수컷도 또 다른 암컷에게 보조적인 수컷이 되거나 또 다른 암컷에게도 역시 메인이 되는 수컷일 수 있습니다. 즉 양쪽이 다 매우 복잡한 혼인관계, mating relationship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암컷에 대한 기존의 한국 breeder들의 이해는 조금 왜곡되거나 과장된 부분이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이제 제가 지금 앞으로 드릴 번식 행동 관련된 사항은 그 헤이슨하고 레그라고 하는 두 명의 여성 과학자들이 호주 지역에 살고 있는 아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서 얻어진 지식들입니다. 자, 일단 호주 지역에 서식하고 있는 아종들을 대상으로 한 그들의 연구에 따르면 이클레터스는 기본적으로 햇빛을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캐노피 최상단에 있는 cavity에 둥지를 트는 경향이 강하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뭡니까? 사육장을 설계할 때 가급적이면 지상으로부터 지상부가 높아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더불어 우기냐 또는 건기냐, 현지 이제 Aborigine들의 말로는 저도 뭐 그쪽 말을 알지 못합니다만은 영어식 발음을 하면 evenji를 우기라고 하고 건기는 bullhenge라고 하는데 evenji냐 bullhenge냐에 따라서 번식 여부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우기라 할지라도 비가 너무 많이 오면 cavity 자체가 물에 잠기기 때문에 번식을 할 수 없는 거죠. 또는 건기라 할지라도 먹이가 풍부하면 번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는 우기, 건기라고 하는 계절적 차이에 따라서 번식이 시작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통상 우기의 중반 이후부터 산란을 해서 포란을 하고 우기가 거의 끝날 무렵부터 새끼들이 부화해서 건기의 초입 부분에 새끼들을 다 키워내게 되죠. 너무 건기로 들어가면 먹이가 없고 너무 우기 초반에는 비가 많이 오니까 그런 방식으로 보통 번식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1년 내내 번식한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망상일 뿐입니다. 굉장히 잘못된 오해일 뿐입니다. 그들도 계절에 따라서 번식을 한다라는 말씀을 강조를 드립니다. 일반적으로 전체 개체군이 있으면 암컷 기준으로 그 중에 약 20% 정도만의 superhen, superwoman인 거죠. 아주 뛰어난 역량을 가진 암컷들만이 번식에 성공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나머지 암컷들은 실질적으로 번식에 성공하지 못한다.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흥미롭게도 최대 12마리의 다른 암수 관계없이 새들이 이 superhen의 번식 과정을 보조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일각에서 이클레터스를 집단 colony breeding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통상 군집 번식이라고 저는 번역하는데 국내에서는 집단 번식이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다만 성과는 별로 안 좋습니다. 그거는 이런저런 제약이 있는 상황에서 어차피 다른 개체들은 번식에 성공할 가능성이 별로 없으니 일부 강력한 능력을 가진 암컷들이 번식하고 그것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개체 전체, 개체군의 유전자를 남기는 독특한 진화 방식인 거지, 만약에 먹이가 풍부한 상황이라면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참고로 여기는 호주 북부 좁은 회랑 지역에 서식하고 있는 호주산 아종에 대한 연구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은 서식지가 매우 좁아서 경쟁이 심하고 서식 밀도는 높은데 먹이를 구하기 어려운 곳이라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암컷은 한번 둥지를 구하게 되면 이제 슈퍼핸들, 그 둥지를 철저히 지키고 최대 5마리의 수컷이 그 수컷 사이에 협조관계가 있기도 하고 경쟁관계가 있기도 한데 암컷에게 먹이를 보조하는 것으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심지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암컷은 수컷이 cavity 내로 들어와서 알을 보거나 새끼를 보는 것은 철저히 막는다고 알려져 있네요. 요것 이외에 이제 호주나 Australian, 숨바, 타님바, 아루 같은 아종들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현지의 우기 시점, 보통 이제 현지에선 10월인데 번식을 시작하고, 다만 이런저런 이제 외부적인 요인에서 이 번식 시기가 땡겨지거나 미뤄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특히 주요한 부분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둥지 내부가 얼마나 건조되냐. 만약에 둥지 내부가 심하게 젖어버리면 번식을 포기하게 되는 거죠. 자, 3월에서 10월 사이에는 건기인데 이 시기에는 번식이 통상 많이 제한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건기와 우기가 주요한 번식을 시작하는 타이밍에 있어서의 요소이고, 다만 건기 시기에는 일반적으로 번식하지 않고 꽤 깁니다. 3월에서 10월까지 거의 6개월 정도, 반년 정도이고, 우기에는 또 비가 많이 오게 되면 번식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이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우기에 비가 많이 오면 어떻습니까? 비행이 제한됩니다. 장거리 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날개가 젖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실제로 얘네는 연중 번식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red-sided입니다. Red-sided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계절적 변화로부터 자유로운 편이라고 합니다. 자, 먹이 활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번식 활동을 받고, 먹이 활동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클레터스는 곡물을 가급적 주지 마십시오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뭐로 채우냐? 다양한 열대 과실, 콩과 식물, 너트류, 야자수 열매.
실제로 얘네가 먹는 겁니다. 다양한 열대과일, 다양한 콩과 식물과 너트류, 견과류란 얘기죠. 너트라는 건. 그리고 야자 열매 및 일부 야생동물을 먹습니다. 핵심은 뭐예요? 열대 과실입니다. 얘네는 로리 및 로리킷과 상당히 영양학 또는 해부학적인 측면에서 가까운 종입니다. 즙이 많은 열대과일을 충분히 주십시오. 그렇지 않을 거면 키우지 마십시오. 만약에 키운다면 얼마 못 가 죽거나 새끼는 한 마리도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이클레터스 키우는 분들한테 먹이 바꾸세요라고 얘기하면 대번에 그 비싼 걸 어떻게 줘? 나도 못 먹는데. 그런 분들은 새를 키울 자격이 없고 그런 새들로부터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뭐가 나오냐? 똥만 나오다가 죽습니다. 네, 여러분은 이클레터스 학대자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견과류, 특히 해바라기 씨로 가득한, 그것도 썩은 해바라기 씨로 가득한 먹이만, 건조석류 먹이만을 주실 거라면 이클레터스는 키우지 마십시오. 닭이나 키우시면 됩니다. 자, 이제 사진이 쭉 나갈 겁니다. 일반적으로 야생에서 이들이 먹는 먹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Dillenia alata, 통상 한국어로 가종피라고 이제 하는데, 네. 가종피가 있는, 죄송합니다. Dillenia alata는 가종피가 있는 일종의 떡갈나무과의 식물입니다. 다음에 이제 Tetracera northiana, 뭐 이걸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가종피를 먹습니다. Machillia confusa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블루베리처럼 생긴 건데 과육을 먹고, Cinnamomum oliveri, 올리브나무처럼 생겼어요. 올리브나무 열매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oliveri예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도 과육을 먹습니다. 그 다음에 Disciliaria laxinervis 같은 경우에는 씨앗 자체를 먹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통 현지에 있는 야생 개체들이 먹는다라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실제로 우리가 사육할 때 뭘 먹일지는 뒤에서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1-2강을 마치도록 하겠고, 1-3강에서는 아종의 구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